어, 지금 이 장인수 기자가 처음이 아니고 사실은 이제 어, 이 한겨레 신문하고 뉴스타파가 이 문제에 대한 취재를 했었습니다. 그렇다면 그 자료가 조작됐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겠어요?
예.
그다음에 확인해 보면 당연히 그쪽에 대검에서 답변을 줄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 답변들 저거 하기도 전에 뭔가 이게 사실인 것처럼 옛날에 청담동 술자리하고 똑같은 패턴이에요. 뭐 확인해 봐야 된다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확인하는 것과 이렇다라고 지금 본인이 이 예고 방송에 했다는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. 우리가 기자들이 많은 취재를 하고 많이 합니다만은 사실관계 확정하기 전까지는 이걸 보도하지 않습니다.
네.
그 기사를 쓰질 않아요. 자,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확인도 되지 않은 사실들을 올렸다가 나중에 보니까 사실이 아니라서 내렸다. 이거는 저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저, 그동안 했던 게 뭡니까? 줄리오역, 청담동 술자리 많은 이야기를 지금 서울의 소리가 했지 않습니까?
예.
또 이걸 하려다가 이제 사실이 아니니까 저런데 이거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. 정말 이런 것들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.